오월 이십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동인기연, 대원제약, LIG넥스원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흥국증권은 오늘 동인기연에 대해서 세계적인 브랜드와 협업하는 뼈대 있는 아웃도어 국가대표, 지속적인 고객사 확대 및 자체 브랜드 성장까지 감안해 이십사 년 이십칠 년 초 생산 capa 플러스 오십 퍼센트 증설을 진행 중. 대한민국 본사를 포함 필리핀 기존 알마 공장 증설 및 세계의 신규 공장 설립까지 총 삼백오억 원의 설비 투자를 예정 시행하고 있음. 이십사 년 재점화되는 실적 성장세는 매우 긍정적인 투자 요소. 기존 고객 사양 실적 회복뿐만 아니라 에프사 백팩, 피사 골프백, 신규 아웃도어 용품이 확대도 매력적. 여기에 더해 연내 미국이 필리핀에 대해 지에스피를 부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지에스피 재시행에 대한 수혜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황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동인기연의 이 시간 주가는 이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동인기연 주식을 십육만 이천칠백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사만 천육백육십사 주 순매도했습니다. 비엔케이투자증권은 오늘 대원제약에 대해서 이천이십사 년 주요 이벤트로는 에스디생명공학 인수에 따른 사업 확장 효과, 에스디생명공학은 마곡 신사옥, 건기식 공장 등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어 대원제약은 향후 알앤디 센터의 마곡 이전, 새롭게 건기식 시장으로의 진출 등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였다는 판단. 따라서 이러한 사업 확장 효과는 주가 상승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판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대원제약의 이 시간 주가는 만 오천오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대원제약 주식을 만 육천오백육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팔만 천백삼십사 주 순매수했습니다.
비엔케이투자증권은 오늘 LIG넥스원에 대해서 투자 포인트는 일. 유에이이향에 이어 사우디향 천궁 아이아이 수주로 수주잔고가 대폭 상승한 가운데 향후 루마니아 대공망 방어 관련 유도무기, 미국향 신궁 수주도 이어질 것으로 기대되며 이. 수주잔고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수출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어 점차 수출 비중이 높아지며 수익성 향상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되고 삼. 미국 로봇 개발 및 제조업체인 고스트 로보틱스를 유월 말 인수 완료 예정이어서 로봇 관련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방산 부문으로 시너지 창출이 기대된다는 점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LIG넥스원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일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한 십오만 육천삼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LIG넥스원 주식을 십사만 오천이백구십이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십삼만 천팔십육 주 순매수했습니다.